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입니다. 음력 유월 초이틀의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무인날입니다. 호랑이는 호랑이인데 눈은 호랑이가 나타났네요. 자, 오늘 뭡니까, 복권번호 오자 영자로 쓰시고 시내 중앙토로 가시고 가실 때는 노란 옷을 입고 가세요. 자, 범띠는 개띠 만나 좋고 말띠 만나 좋고 대띠 만나 좋죠. 그러나 소띠를 싫어하고요, 원숭이띠 싫어하고 닭띠를 싫어합니다. 자, 무일은 개일을 좋아하죠. 무계합합니다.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계축일을 좋아하고요. 아, 성품이 온화 총명한 그런 사람, 어질고 아주 인자한 사람들, 조용하면서 그죠, 아주 똑똑한 사람들, 인망이 높고 신용도 높고요. 꿈과 포, 그 포망이 아, 아주 높은 그런 사람이 되고요. 포부죠. 예, 아주 큰 사랑을 할 줄 아는 가슴이 큰 사람들입니다. 자, 무일은 임일을 싫어하죠. 무임충입니다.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를 싫어하고요. 직업은 운수업, 여행은 무역업, 숙박업, 임대업, 운수업, 선박업, 건설업, 인테리어업 이런 게 좋습니다. 건강은 위장병, 고통사고, 허리병, 비염, 축농증, 그죠? 당뇨병, 고, 고혈압, 통풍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뇌졸중, 뇌출혈, 어, 그 뭡니까, 뇌경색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좀 예, 성격을 좀 이렇게 많이 눌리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일주겠네요. 자, 오늘 범날입니다. 호랑이 날이죠. 쥐띠부터 볼까요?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칠월 십구일에 수요일. 쥐띠부터 보겠습니다. 남녀 다 좋은 날이 되겠네요. 좋은 연애가 들어오고 결혼이 좋습니다. 연애운, 그죠? 연애운 결혼이 들어와서 행복한 인생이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은 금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하루가 되겠네요. 자, 소띠 볼까요? 소띠, 아, 또 금전이 좋습니다. 연애는 어차피 안 되고요. 오늘은요, 결혼은 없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이런 것도 아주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습니다. 그러나 좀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범띠가 범날을 맞았네요. 밥 마실 나가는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아, 토끼띠도 만나, 만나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요. 연애운은 그죠? 좀 꼬이고 만사가 좀 꼬이는 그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아, 남녀가 다 좋은 날이 되겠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아주 굉장히 좋은 날이 되네요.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고요. 예, 모든 일이 술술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셔서 말띠님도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밥 마시러 와서 섹시한 여인을 만나네요. 남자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laughs> 원숭이띠 그죠? 약간 역마살이 들어왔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요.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면은 큰 탈은 없겠습니다. 자, 닭띠 원진살이죠. 그 역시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그죠? 약간 사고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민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만나기 만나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뭐 아주 좋고요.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아주 좋은 하루가 되는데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